안녕하세요. 경주 천수암 혜연보살입니다. 반갑습니다.
촬영일 기준으로 오늘은 24절기 중 9번째에 해당하는 절기인 망종입니다. 망종은 곡식에 씨앗을 뿌리기 좋은 때라는데요. 올 한 해 농사를 잘 지으려면은 어떤 조언이나 특이한 방법들이 있을까요?
농사를 잘 지어야 대한민국 국민들도 잘 살고 먹는 것도 해결나고 다 잘 돼야 되는데, 농사를 씨앗을 뿌리기 전에 터가 딱 좋아하는 게 있어요. 막걸리. 나 노래도 다 막걸리 한 잔. 자, 막걸리. 터신이 제일 좋아하는 게 막걸리예요. 이 막걸리 자체를 한 병 딱 까서 그냥 쫙 뿌려주면서 내 손으로 아, 농사 잘 되게 해주세요. 원래는 진짜 풍년나게 해주세요 하면서 씨를 한 번씩 뿌려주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서 곡식을 잘 되게끔 기원하는 요런 쪽의 어떤 행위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, 그렇게 하면은 그래도 그나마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, 아직 씨를 안 뿌리신 분들이라면은 혜연보살님 맘처럼 논밭에 좀 막걸리를 많이 뿌려두시면은 좋을 것 같은 올 한 해입니다.